할렐루야! 아직 세상에 살고 있지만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된 자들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특징을 나타내는 삶을 사는 것이 어떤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하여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십팔 절에 나와 있는 말씀에 따라서 함께 상고해 보겠습니다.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께 기뻐하심을 받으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느니라. 예수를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세상에 살지만 이 세상에 속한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입니다. We are in the world, but not of the world. 우리는 세상에 있지만 세상에 속한 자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십육 절에 우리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위하여 기도하실 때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저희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마치 어떤 나라의 대사로 파송을 받고 다른 나라에 가서 대사관의 직원으로 일하는 사람들은 비록 다른 나라에 가서 살고 있지만 그는 그가 살고 있는 나라 사람이 아니라 자기의 본국 사람인 것처럼 우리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비록 세상에 있지만 세상에 속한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인 것입니다. 그러기에 기독교인들의 삶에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의 특징이 나타나야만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 나라의 특징은 무엇이며 그 나라 백성인 우리의 삶은 어떠하여야 하겠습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다 라고 먼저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무엇을 먹느냐, 무엇을 마시느냐 하는 것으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삶을 아, 특정하지는 않습니다. 이슬람교도들에게는 할랄이라는 허락된 음식이 있고 또 하람이라는 금지된 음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할랄 음식을 먹는 것으로 그들의 삶의 특징을 말하고 있지만 우리 예수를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먹는 것, 마시는 것이 하나님 나라 백성의 특징으로 어, 특징 지어지지는 않습니다.
먹는 것과 마시는 것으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냐 아니냐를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 나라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십칠 절 하반절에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영적으로 죽은 상태에 있는 사람들, 마귀를 따르는 생활을 하는 그런 사람들과는 다른 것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일 절과 이 절에 예수를 안 믿는 사람들의 상태에 대하여 우리들도 예수님을 믿기 이전에 우리들의 상태에 대하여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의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에 너희가 그 가운데 행하여 이 세상 풍속을 좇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십사 절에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그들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의 특징적인 삶은 오직 성령 안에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의 세 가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첫째는 하나님 나라의 첫 특징은 의입니다. Righteousness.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받는 그런 자들로 구성된 나라가 바로 하나님 나라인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죄로 인하여 불의한 자가 되었지만 예수님께서 대신 벌받아 주심으로 누구든지 예수님을 주로 믿고 영접하는 자는 하나님의 법정에서는 죄가 없는 자로 인정되어 의롭다 하심을 얻게 되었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또 로마서 오 장 일 절에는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얻었은즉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 더불어 화평을 누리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의롭다 함을 받은 자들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입니다. 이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으로 우리의 선행에 의한 것이 아닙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과 구 절은 말씀합니다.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의는 하나님 나라 백성들의 생활의 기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속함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미움과 핍박을 감수하면서까지 의를 행하는 생활을 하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칠 장 십사 절에 예수님은 제자들을 위하여 기도하시는 말씀 가운데 내가 아버지의 말씀을 저희에게 주었사오매 세상이 저희를 미워하였사오니 이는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저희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을 인함이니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십오 절에는 내가 비옵는 것은 저희를 세상에서 데려가기를 위함이 아니요 오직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를 위함이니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산상수훈의 말씀에 마태복음 오 장 십 절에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임이라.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는 것을 직접 예수님이 산상수훈 중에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기에 성도는 그리스도의 향기입니다. 고린도후서 이 장 십오 절에 우리는 구원을 얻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썩음을 방지하는 빛이요 소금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인 성도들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 나라의 특징은 평강입니다. 의롭다 하심을 받은 자에게는 사죄로 인한 하나님과의 평강이 있습니다. 평강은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죄를 용서받음으로 이루어지는데, 이는 그리스도의 대속의 죽음의 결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로마서 오 장 십 절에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 더불어 화목되었은즉 화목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으심을 인하여 구원을 얻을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팔 절에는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났나니 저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책을 주셨으니라고 말씀했습니다. 이신득의의 결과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받는 아, 내용이지요. 이신득의의 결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과 화목의 결과로 우리의 마음에 평안이 생기게 된 것입니다. 그러기에 예수를 믿고 죄 용서함을 받은 기쁨에 사로잡힌 사람들은 함께 찬양을 부르는데 마음속에 있는 평화에 대한 찬송을 부릅니다. 찬송가 사백십일 장, 통일찬송 사백칠십삼 장에 아내 맘속에 참된 평화 있네, 주 예수가 주신 평화, 우리가 바로 죄 용서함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사죄의 은총을 입었을 때에 마음 중심으로부터 우러나오는 찬양으로 부르는 노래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항상 평강을 또 도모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화평케 하는 자들입니다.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에 여덟 개의 복을 말씀하실 때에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임이라 그랬습니다. 우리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아, 화평하게 하는 사람들입니다. 누구와 누구를 화평하게 만듭니까? 첫째는 전도를 통하여 불신자인 죄인들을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는 자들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팔 절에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났나니 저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책을 주셨으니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십구 절에 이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저희의 죄를 저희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이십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로 너희를 권면하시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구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죄인들을 화목하게 하는 전도자들입니다. 동시에 사람들 간에도 화목을 도모하는 자들입니다. 마가복음 구 장 오십 절에 소금은 좋은 것이로되 만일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이를 짜게 하리요? 너희 속에 소금을 두고 서로 화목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삼 절에도 저의 역사로 말미암아 사랑 안에서 가장 귀히 여기며 너희끼리 화목하라. 우리는 화목을 도모하는, 사람들 간의 화목을 도모하는 사람들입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자신과 다른 사람, 나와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화목을 도모하기를 노력해야 되는 사람들인데요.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의 지침을 가르치는 산상수훈의 내용에 무저항과 원수사랑은 악한 가해자에 대해서도 하나님의 백성들이 평강을 가질 수 있는 기초를 보여줍니다. 우리는 오른뺨을 때리는 사람들에게 왼뺨도 돌려대는 사람들입니다. 원수까지도 사랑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이 평강은 성령의 열매의 세 번째 맛입니다. 성령의 도우심으로 이것이 가능한 것입니다. 갈라디아 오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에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하나님 나라 백성들의 세 번째 삶의 특징은 희락, 기쁨입니다. 성령의 열매의 두 번째 맛은 희락입니다. 기쁨도 사죄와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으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은 세상의 기쁨들과 다릅니다. 마음속 깊은 곳으로부터 우러나는 감사가 동반된 기쁨입니다. 또한 남을 기쁘게 하는 대인관계의 결과로 우리에게 있는 기쁨입니다. 기독교인들이 함께 찍은 사진을 보세요. 기쁨이 얼굴에 보이지 않습니까? 공산주의의 내각의 사진을 본 일이 있습니다. 다 심각하기만 하지 얼굴에 기쁨이 없는 것을 보았습니다. 웃는 모습이 정상적인 성도의 모습입니다. 은혜 받은 자는 기쁨을 받은 자입니다. 그래서 신약 성경의 원어인 헬라어로 기쁨이라는 단어와 은혜라는 단어는 그 어근이 같습니다. 헬라어로 은혜, 카리스라는 단어와 기쁨, 카라라는 단어는 어근이 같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생활은 어떤 결과를 가져옵니까? 십팔 절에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께 기뻐하심을 받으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며 사람들에게도 칭찬을 받아 하나님께 영광이 돌아가게 됩니다. 하나님께 기뻐하심을 받는다고 그랬습니다. 본문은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린다 라고 능동적으로 번역된 성경도 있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 또는 하나님께 받아들여질 만하다라고 수동적으로 번역된 성경도 있습니다. 능동태로 번역을 하던 수동태로 번역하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는 것이 분명하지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면 하나님께 열납되는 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의, 평강, 기쁨, 이 세 가지의 특징이 있는 일들을 행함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생활이 하나님 나라 백성의 생활입니다.
또 십팔 절 하반절에는 계속해서 사람들에게도 칭찬을 받는다고 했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에 보면 초대교회의 교인들은 주위의 사람들로부터 칭찬을 들었다라고 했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칠 절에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들로서의 합당한 삶을 살게 된다면 우리는 가정, 직장, 학교 어느 곳에 있든지 주위 사람들로부터 칭찬을 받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영광을 위해서가 아니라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입니다. 세상이 우리를 미워한다면 그들이 어둠에 속하고 우리가 빛에 속한 까닭이어야지 우리의 잘못 때문이어서는 안 됩니다. 사람의 언행은 그의 신분과 인격을 나타냅니다. 그의 언행을 보면 그가 어느 나라 사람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오 절에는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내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을 닮은 모습을 나타냅니까? 어떤 사람이 얼굴색은 황인이고 키는 중간 정도인데 김치와 된장국을 좋아한다고 하면, 그러면서 한국말을 하고 있다고 그러면 그 사람은 한국 사람일 것입니다. 삶에 하나님 나라 백성다운 모습이 나타납니까? 의와 평강과 기쁨이 우리 속에 본질적으로 있고 이것이 나타나는 생활을 하고 있습니까? Live the kingdom life. 하나님 나라 백성의 삶을 사십시다. 의를 행합시다. 전도로 사람들을 하나님과 화평하게 하고 사람들 간에도 화평을 도모합시다. 남을 기쁘게 하여 스스로도 기쁨을 가지는 삶을 도모합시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입니다. 비록 아직 세상에 있지만 세상에 속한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의 삶의 특징을 나타내는 성도님들이 모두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